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경제적 통찰력을 길러주는 경제 아카데미입니다. 지금부터 오늘의 경제 아카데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이월 십사일 조선일보, 오늘의 제목은 좌파 정권 나라를 거들내도 내 냉장고는 채워준다. 아르헨티나 정부 실업수당 두 배 올리겠다 발표하자 노조는 환호, 국민 천만 명의 무상보조금에 의존, 지원 없으면 굶어 죽어. 포퓰리즘에 무너지는 나라, 아르헨티나 최영석 기자의 르포입니다. 좌파 정권은 국가야 어쩌되든 간에 내 냉장고는 꽉꽉 채워줍니다. 신임 좌파 대통령에게 어, 기대가 커요. 작년 십이월 십일 알베르토 페르난데스 대통령 취임식이 열리는 아르헨티나의 수도 부에노스아이레스 오월 광장에 만난 철강 노조원 카를로스 씨는 얼굴은 상기되어 있었다. 평일 오후임에도 그처럼 전국에서 몰려드는 지지자가 수십만 명에 달했다. 노조원이 주축이다. 노조 깃발이 광장을 덮었고 폭주와 북소리가 도심을 점령했다. 경찰은 보이지 않았다. 상점들도 모두 철새, 철제 스트를 내리고 휴업을 했다. 끊임없이 전세버스 행렬이 지방에서 노조원들을 실어 날랐다. 이날 알베르토 대통령은 그들을 향해 실업수당을 두 배 올리겠다고 선언했다. 어, 지지자들은 자정까지 광장에서 자축연을 벌였다. 거리에서 만난 한 시민은 앞날이 깜깜하다고 말했다. 아르헨티나 팜파스 대평원을 기반으로 한 농축산업의 발달에 힘입어 천구백삼십 년대까지 세계 십 위권의 경제대국의 지위를 누렸다. 남미의 진주라고 불리면서 가난한 유럽 이민자들에게 꿈의 나라로 여겼다. 그러나 작년 일 인당 생산 칠십일 위로 떨어졌다. 학계에서는 극단적인 반전을 아르헨티나의 역설로 부르며 인구 대상으로 삼았, 연구 대상으로 삼는다.
국민의 삼십오 퍼센트가 배 골른 국가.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차로 삼십 분 떨어진 남쪽의 빈민가, 네다섯 살 정도의 아이 세 명이 가축 분뇨와 쓰레기가 둥둥 떠있는 흙탕물 웅덩이에서 놀고 있었다. 상하수도 시설이 없는 마을 전체에 악취가 진동을 했다. 건장한 청년들은 평일 낮인데도 할 일이 없어 삼삼오오 모여 앉아 있었다. 동네 안쪽은 마약과 강도의 온상이라 접근조차 불가능했다. 삼백여 명의 주민들은 정부의 보조금으로 생활비의 팔십 퍼센트를 해결하고 어, 나머지는 폐지를 팔아 메운다. 세계은행에 따르면 아르헨티나에서 하루 수입은 일 점 구 달러 약 이천이백 원 미만인 극빈층의 비율은 칠 퍼센트이다. 국민 중간 소득의 절반에 못 미치는 가구들을 뜻하는 빈곤율은 작년 팔월, 유월 말 삼십오 퍼센트를 기록했다. 이는, 어, 국민 중에 천육백여 명이 병원비나 전기료를 못 내며 궁핍하게 지낸다는 말이다. 경제가 아이러니한, 아이러니한 정부로부터 무상보조금을 받는 인원은 천구백팔십오 년 오십만 명에서 이천오 년 육백만 명, 현재는 천만 명으로 늘었다. 국민 네 명 중 한 명꼴로 무상보조금에 의존하고 있다. 이미 칠 남매를 낳았고 이 중에 열다섯 살 딸이 다시 자식을 낳아 할머니가 된 서른두 살의 실비나 살루케 씨는 정부 보조금 없으면 당장 굶어 죽을 것이라고 말했다. 보조금 재원은 세금을 올려 뽑아내고 있다. 정부는 올해부터 해외 사용 카드액 삼십오 퍼센트를 세금으로 걷겠다고 발표했다. 부에노스아이레스대 정치학과의 루이스 토네이 교수는 정부가 노조와 영합한 포퓰리즘을 펼치는 동안 빈곤이 더욱 심화되어 통제 불가능한 지경이 됐다고 진단했다. 화폐를 못 믿어 물물교환. 부에노스아이레스 서쪽에 위치한, 어, 위성도시 산후스토의 광장에서는 주민 이십여 명이 자판을 깔고 설탕, 옷, 주방세제 등을 흥정하고 있었다. 오 년 전부터 생기기 시작한 이런 물물교환 시장은 어, 부에노스아이레스 인근에만 적어도 오십여 곳이 성행 중인 것으로 추정된다. 아, 가브리엘 씨는 식량을 구하기 위해 장난감, 어, 주방세제 등을 들고 나왔다. 그는 물가 급등으로 돈으로 생필품을 살 수 없어 물물 교환을 한다며 주말 오후에는 삼백에서 오십 명이 모여 광장이 꽉 찬다고 말했다. 아르헨티나는 화폐 가치가 폭락하고 물가가 치솟는 국가 비상사태를 맞고 있다. 긴축 정책을 실시하던 우파 정부가 물러나고 작년 말 좌파 정부가 들어서자 해외 투자자들이 아르헨티나에 일제히 철수했기 때문이다. 국제통화기금에 따르면 아르헨티나의 작년 물가 상승률은 오십사 퍼센트였고 올해도 오십 퍼센트를 넘을 전망이다. 아르헨티나는 이천십팔 년 아이엠에프로부터 빌린 오백칠십억 달러를 갚지 못하고 국가 부도를 맞는다. 민간경제연구소에 따르면 빚을 갚아 부도를 피하는 게 급선무인데, 급선무인데 돈을 풀어, 어, 허기부터 채우고 있다고 말했다. 정치권은 천구백사십 년대부터 노조와 결탁 십 년간 최저임금 삼백이십일 퍼센트를 올렸다고 합니다. 아르헨티나 노조, 어, 강대국이다. 아르헨티나, 어, 노동자의 절반 육백만 명이 노조이다. 어, 청소부와 가사도우미 노조가 있다. 삼백만 명 노조를 거느린 노동자 총연맹은 세계 최대의 노동단체 중에 하나이다. 이 나라가 이렇게 된 것은 천구백사십 년대 후안 페론 대통령 시절에 거슬러 올라간다. 대중을 조종해 독재를 한 이탈리아 무솔리니 파시즘을 추종했던 페론은 노동자의 세력을 지지를 얻어 천구백사십육 년 당선됐다. 자신의 정치 이념을 정의주의로 포장하고 최저임금, 유급휴가 도입, 노조 설립 제도화, 임금 인상, 해고금지법 등 노조 친화 정책을 도입했다. 그의 아내 에바 페론은 남편이 반대파에 의해 투옥되자 라디오 방송으로 노조 총궐기를 호소해 남편을 석방시켰다. 노조들은 칠십 년이 지난 지금도 깃발과 벽화에 페론 부부를 새기고 파업에 나선다. 페론 부부가 속했던 정의당은 페론당으로 불리며 페론의 포퓰리즘 정책은 페, 페로니즘으로 고유명사가 됐다. 좌파 포퓰리즘 정부는 노조에 퍼주기 위해 농축산업과 천연자원마저 다국적 기업에 팔아넘겼다. 카를로스 메넴 대통령은 노조원들을 기업 경영에 참여시켰고 네스토르 어, 키르치네르 대통령은 전임 어, 정부가 마련한 노조개혁안을 철회했다. 노조가 포퓰리즘 정권을 지지한 대가로 정부는 이천부터 이천십 년까지 최저임금을 삼백이십일 퍼센트나 올렸다. 천구백팔십 년대 라울 알폰신 대통령이 시도한 노조개혁은 이십삼 차 총파업 앞에 좌절됐다. 이후 어떤 정권도 노조와 힘겨루기에서 버티지 못했다. 부패 혐의로 검찰에 기소된 전 대통령, 그래도 선거에 이겨 부통령으로 어, 부, 부유층 해외로 빼돌린 재산이 국가 부채 총액보다 많아. 친노조 퍼주기 정책으로 정부를 거들낸 아르헨티나 좌파 정권. 하지만 권력자의 삶은 서민과 거리가 멀었다. 정권마다 부정부패가 반복됐다. 앞에서는 빈곤층을 위해 기부활동을 펼치면서 성녀로 추앙받는 에바 페론 전 대통령 부인부터 뒤에서는 돈을 챙겼다. 사후 그의 옷장에선 백화점을 가득 메울 정도의 옷과 보석, 그림 등이 쏟아져 나왔다. 거액의 횡령액 횡령해 스위스 비밀 계좌에 옮겨 놓았다가 발각돼 이천십일 년 이탈리아에서 그의 소유로 되어 있던 보석 팔백오십만 달러치가 발견되기도 했다. 좌파 정당의 소속인 크리스티나 전 대통령은 돈세탁, 횡령 등 총 쉰여 건의 혐의로 현재 검찰에 기소되어 있다. 그의 보좌관은 천만 달러를 수녀원의 담벼락에 숨기다 발갈, 발격되었다. 운전기사는 크리스티나 전 대통령의 부패가 빼곡히 기록된 노트를 공개해 큰 파문이 일기도 했다. 그의 아들은 밀수입에 가담해 밀수 컨테이너 한 개당 일억 원가량의 어, 뇌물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다. 그런데도 어, 작년 대선에서 좌파연합을 결성해 어, 부통령으로 당선되었다. 푸즈기식의 포퓰리즘에 중독된 지지자들에게는 지도자의 부패보다 늘어나는 정부 자금이 더 중요했기 때문이다. 아, 정부 지원금이 더 중요했기 때문이다. 어, 크리스티나는 재직 기간에 오로지 지지층만을 겨냥해 비상식적인 정책으로 예산을 탕진하기도 했다. 그는 연금 보험료를 제대로 납입하지 않는 저소득층에게 연금을 몰아주고 정상 납입자에게는 연금을 덜 주는 황당한 정책을 폈다. 이에 분노한 연금 납입자 사십오만 명이 정부를 상대로 이백오십억 달러 규모의 소송을 걸었다. 현재 재판이 진행 중인데 패소 가능성이 높자 작년 말 집권한 좌파 정부는 법원에 압력을 넣어 재판을 지연시킨다는 의혹을 받고